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빵을 만들 건데 옆에 있는 동생은요, 우리 언니, 엄마 친구 <laughs> 딸이에요.
아니야.
네, 딸이에요. 동생이에요. 6살이에요. 6살. 네, 이번엔 빵을 만들어 볼 건데 준비물부터
우유.
외국 빵이야?
소개할게요.
무슨 어느 나라 거야?
외국 같은데 이게.
어디 보여줘봐.
죽을 것 같아.
중국은 아니죠.
외국 거 맞아, 외국 거. 미국 거 맞아.
네, 미국 건데 준비물은 우유, 뒤에는 약간 이상하게 됐고, 이런
우유.
구겨졌어.
섞을 거,
아야, 이 접시.
섞을 접시, 이거 반죽, 섞을 거.
가루거든, 이건.
네, 가루고요. 섞을 거.
응. 일단 우유부터 여야 돼.
아니면 숟가락으로 섞어도 돼요.
우유부터 여야 된다고.
네, 우유부터 일 거예요. 야, 까서 할까요? 이거네요.
흘리지 마야 돼.
흘리지 마.
응.
잠깐만 줘봐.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접어. 누르세요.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더 잘 나오고 안 흘리고. 이거네요. 조금만 남겨야 돼.
응. 선우 언니가 됐을 때 그만할 거야.
빨리요, 빨리. 그냥 다 여, 다 여. 다 그만, 그만, 그만. <gasps>
딱. 조금 숟가락 떠.
아니야. 얘 잠깐 들고 있어. 살살. 이 조금 버려야 돼.
네.
수아 소개 하세요. 수아 소개 하세요.
야, 너 가려졌어, 손으로.
그래?
어.
아, 죄송합니다.
야, 일단 가루 여봐. 얼만큼 여야지, 근데?
가루 넣어.
나 가위 줄게.
영어도 모르겠는데.
내가 자를게.
안 돼.
응.
가위 위험해, 이거 위험해. 이거 그냥 반죽 같은데, 이런 반죽?
맞아.
이 치즈 맛이야.
그거 제가 치즈 맛이에요?
응.
잠깐만.
안 먹어도 돼, 다.
조금 위로 가야겠다. 왜 이렇게 안 잘려지나, 얘가?
이 가루 흘려. 조심해.
가루네요. 괜찮은데? 그냥 이 정도만 열게요.
손, 이거 들고 있어봐. 아, 진짜.
네, 제가 이걸 처음 하고
됐어, 여.
네, 죄송합니다. 다요?
어.
다요?
어.
다요.
와르르르르.
와르르르.
미숫가루.
눌러봐요. 저는 거, 소영이 언니랑 나랑 같이 하자.
아, 조금만 기다려.
소영이 언니 힘들잖아.
두두두두두. 눈이 옵니다.
눈이 옵니다.
네, 죄송해요.
계속.
안 떨어져. 엄청 말하네. 오므락주무락.
꼼무로?
몰라? 몰라.
일단 이거 한 곳 다 모여야 돼, 이거. 그렇지.
다 뭐야.
완성되고.
왜 이렇게 많아?
몰라? 야, 몇 그램이냐, 이거?
<laughs>
37g 아니야? 37g
왜 이렇게 많아?
아니야. 37g 지금 넘었어. 200g 아니야? 여기,
계속 나오고 있어.
눈이 옵니다.
어? 아니야?
튀겼어? 걸레로 닦자.
어떡해. 내가 일단 해줘.
잠깐만, 한번 볼게. 아, 더 있나? 있고 뭐. 여기도 있어.
이거를 한쪽에다 모여놔. 여기. 아, 더럽게 왜 얼굴 닦어?
맞아.
네, 일단 아직 네, 이제
저온다.
아, 저
저어줍니다. 아, 둘이서 자꾸 얘 가루코 같죠?
가루쿡 아니거든.
아니야.
가루코 같다고. 아니, 아니. 수아야, 너에게 섞으시면 안 될 것 같아. 아, 더러워. 아, 똥 같아.
<laughs> 더러운 말 하지 마.
이거는 어떻게?
먹어.
여기 비벼야지.
이렇게 막 이렇게 아닌가?
그렇게 해도 돼.
줘봐, 나 한번 저어볼래.
힘들어.
세게 해야 돼.
타타타 소리 안 나게 살살 해야지. 아유, 진짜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응!
이 방송은
치즈는 이 너네가 하고 싶다고 그런 거야. 너네 다 먹어야 돼.
안 돼.
다 안 먹었으면 집에 갖고 가야 돼.
참 없지죠?
내가 잡을게.
아니야, 수아 흔들려.
하이. 아, 잘 저으고 있다네.
아, 더러워.
아, 더러운 말 하지 말라고, 소영아.
왜 제 이름으로 말합니까?
이러지 마. 아, 치즈 냄새나.
어디?
참치 같아, 참치.
참치.
무슨 참치 냄새야.
아니, 참치 같다고.
참치 같아.
여기서 보니까 진짜 참치 같다.
맞아.
여기가 색깔이 더 연하게 나와가지고.
이게 연하고 이게 진해. 이건 모양이잖아.
아, 맞다.
됐어.
또 섞어줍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빵을 만들고
여기에 부어.
부어, 뿌려.
됐어, 좋아요.
으앙! 묻었어. 여기 다 부어?
어.
아, 수아야 하지마.
아, 왜?
여기다 그냥 이렇게?
아니!
<laughs>
동글동글하게. 아, 미쳤어.
또 이거 손을 만져?
손으로 할 거야?
그럼
손으로 해도 돼.
손으로 하기 싫어.
아, 야, 턱살 보여. 조심해.
<laughs>
야, 어떻게 할 거야, 빨리.
손으로 할까? 그 또 어떻게 해? 또 그거 손으로 말고
그냥 부어야지.
여기다가.
이렇게?
어, 동그랗게 한 곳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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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으라고.
맞아.
나 손으로 할게.
그럼 손 씻어.
맞아.
잠깐만. 저 손 씻고 올게요.
너무 쬐끔해. 많이 해야지, 수아야. 옳지, 옳지, 옳지.
이만큼.
여기, 여기. 동그랗게. 아유, 진짜 한 곳에다 하지 말고 중간에. 잠깐만. 이렇게 해야 돼.
잠깐만, 여기 가루 있다, 가루.
붙으면 안 돼. 야, 그냥 해. 가루 어차피 구우면 없어져.
나도 그냥 숟가락으로 할까?
빨리.
그거 떨어진다.
빨리, 수아야.
빨리 해. 아니 그냥 손으로 할게. 으이씨, 으이씨, 으이씨.
나도 그냥 손으로 할래.
손 씻어.
손 씻어.
<laughs>
잠깐만. 너무 작나? 으!
좀 크게.
아! 아, 나 그냥 손으로 안 할래. 네, 손으로 안 하는 게 더 좋아요.
나도 그냥 손으로 할래.
이거 진짜 더러워.
뜨거워?
아니, 더럽다고. 아, 비누! 비누 같아! 아차! 물이 왜 이렇게 차갑대?
빨리 해, 수아야.
내 손 얼었어.
<laughs> 안 얼었어.
어디? 어디, 어디?
두꺼워졌어, 내 손이.
이만큼 되게 많어.
내 핸드폰 묻었잖아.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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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일단, 어, 붙었잖아.
나? 나 잘라야 돼.
근데 맛있게 보인다.
어, 맞아.
이거 어디서 많이 맡아본,
본 거 같아. 아니야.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엄마들이 원래 반죽하는 냄새인데?
<laughs> 아니야.
내가 언니가 모아줄게. 어이!
됐어, 수아야, 빨리.
빨리 해.
여기 위에다가. 이거 너무 조그마다. 응, 여기 위에다.
내가 다 쓰레기족에서.
나나나나.
이 방송은 그냥 안 올리기로 할게요.
여기도 조금, 아 진짜. 뭐가 그렇게 웃겨?
빨리 퍼 가서 와요. 퍼가려면 500원. 야! 계속 웃지 마. 방송 완성. 그냥 방송 처음부터 찍을래? 그냥 일단 준비를 먼저 했다고. 그냥 유튜브에 올린다 그거. 네, 죄송해요. 근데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건데 이상하다고? <laughs> 구독을 안 눌러주시면 절대 안 되고요. 사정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laughs>
다음에는 더 웃긴 걸로
좋아요로 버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댓글을 좋은 걸로 해주세요.
내가 너 유튜브에 댓글 올렸는데. 응.
근데 핸드폰 바꿨잖아.
좋아요도 했고.
좋아요? 너무 많아. 네, 제가 오늘 빵을 처음 만들어보거든요.
근데 이거 핸드폰을 바꿔가지고. <clears throat>
달랑 달랑.
네, 제가 원래 소형 전 알죠?
야,
소형.
원래 전소영인데 전소영이라 적혔는데 갑자기 소영정이라고 나왔어요.
네, 그래서 죄송하고요.
저도요, 저도. 문선아라고 했는데 문선아문이라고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핸드폰 바꿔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거든요. 네, 일단은 제가 처음에 올렸던 걸로 소형 전이라고 하면 나올 거예요, 저가.
소영정 가로 9 맨 위에.
네, 맨 위에 나올 거고요. 전 여자예요. 남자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티셔츠를 입었어요.
맞아요. 잠옷을 입었어요. 저는 핑크색 옷.
아, 하얀색이잖아.
맞죠? 핑크색이랑 하얀색이랑 동물 그림이 있어요.
안 창피해 그런 거 이렇게 입으면?
응. 네.
아직 철이 없어서 그런가?
아니요.
야, 뭐 올려 이거. 11분이야.
응? 네, 다음 편에 계속 할게요.
빠이빠이.